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좀 일반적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의외의 인물이 의외의 행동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펼쳐 보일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고 부족한 심령들, 그리고 약하고 연약한 그 영혼들을 불러다가 강한 자들을 때로 부끄럽게 하시기도 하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똑같지가 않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이게 사사기 4장 1절의 시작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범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럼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시고, 그러면 태평한 날들을 보내고, 이러한 패턴이 좀 진행이 되는데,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좀 끝까지 붙잡으면 좋을 텐데 그러지를 않습니다. 에훗이 죽으니라고 이야기하는데, 에훗이라는 경건한 사사가 죽자, 에훗이 다스릴 때는 그래도 그 통치 아래, 그의 지도와 돌봄 아래 하나님을 섬겼는데, 에훗이 죽고 나니까 그러니까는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고 있는 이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느 상황에 놓으시냐면 2절 말씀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제 하솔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갈릴리가 있잖아요. 남쪽에는 사해 바다가 있고요. 갈릴리하고 사해 두 바다를 여러분 기억하실 텐데요. 사해가 있고 위에 갈릴리가 있으면 갈릴리 좀 위쪽입니다. 그러니까 북쪽이죠. 북쪽에 하솔이라는 그 성이 있는데요. 여호수아 때도 하솔 왕이 북쪽에 많은 왕들을 규합해서 싸울 정도로 하솔은 매우 강력한 세력을 가진 그런 곳이 바로 이제 하솔이라는 이 지역입니다. 이제 거기에서 다스리는 그 가나안 왕 야빈, 아마도 여호수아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흩어졌다가 이제 이스라엘이 힘이 약해지니까 그들이 다시 재귀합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군대 장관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2절 보니까요, 사사기 4장 2절에 보니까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빈, 가나안 왕 야빈이라는 이 사람하고 시스라가 합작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살게 굽니다. 3절에 이어서 진행되는 말씀을 보면요, 야빈 왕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 가나안 왕 야빈 이 사람은요, 철병거 900대가 있다는 거죠. 뭐 우리야 이 말씀을 분위기를 잘 모르니까 그냥 읽습니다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철병거 900대는 아마 전차, 흔히 탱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6.25 전쟁 때도 이 탱크가 오니까 어떻게 속수무책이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철병거 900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공포의 대상이었다는 거죠. 그것도요, 이전에 에훗이 있을 때 에글론은, 모압 왕 에글론은 8년을 힘들게 했거든요. 근데 그 기간이요, 20년으로 2배 이상 늘어나 버립니다. 기간도 늘어나고, 그리고 심히 학대했다. 여기 이제 심히라는 단어가 쓰는데 무력으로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력을 가지고 이 철병거 900대로 꼼짝옴짝달싹 못하도록 이들에게 두려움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었던 것이죠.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압제는 강력했습니다. 강력했고, 그리고 성경에는 이제 왕 이름뿐만 아니라 이 군대 장관까지도 거명할 정도로 강력한 왕과 강력한 군대 장관의 강력한 힘에 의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히 무력으로 학대하고 있는 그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고통 속에서 기도합니다. 부르짖습니다. 그 부르짖음에 비록 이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돌이켜서 기도할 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는 뭘까요? 아이고, 예? 내가 염치가 있지 말이야. 체면, 이런 뭐 염치 차리고 체면 차려서 아이고 이렇게 뭐 잘못했는데 내가 기도하면 되겠어? 기도에는요, 체면 불구 염치 불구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아니 지금 내 상황이 지금 이런데 누구에게 도움을 얻겠냐는 거죠. 이렇게 강력하게 이 가나안 하솔의 왕이 야빈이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이제 돌이키고 깨달으면요, 기도해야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이죠. 여러분, 체면 때문에 기도 못하는 거, 그거 있을 수 없습니다. 체면 불구하고 염치 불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거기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강력한 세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방편을 보니까 조금 의외입니다. 4절 보십시오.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여러분, 하솔 왕 야빈, 시스라, 철병거 900대, 20년 동안 학대, 아니 이런 정황을 보면 강력한, 뭐 삼손까지는 아니지만 뭐 삼손에 준하는 그 정도의 강력한 이 지도자가 일어나가지고 그 강력한 무기들을 좀 물리쳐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여호수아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갈렙 정도 되는 그런 강력한 인물이 일어나가지고 이 상황을 이겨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 랍비돗까지 했을 사람들은 아, 랍비돗이 되려나 보구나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랍비돗이 아니에요. 랍비돗은 남자인데 랍비돗의 아내, 그러니까 좀 약간 느낌이 좀 그런 거죠. 랍비돗이 아니야? 아내라고? 근데 그 아내의 이름은 여선지자고 드보라라는 거예요. 드보라. 드보라 이름의 의미가요, 꿀벌입니다. 꿀벌. 꿀벌이에요. 그래서 이 드보라가 5절에도 보니까 그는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산지는 조금 뭐 이스라엘 지도에서 보면 예루살렘보다 좀 위쪽에 있는 약간 중간 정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이 드보라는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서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재판했다. 이 사사들이 하는 역할 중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역할도 하지만 이 판결의 역할이 있습니다. 사사라는 의미 자체가 판결이라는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드보라는요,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신망을 두텁게 받았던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보라한테 나와서 일을 상의하고 판결을 받지 않겠습니까? 드보라가 활동을 했지만 여전히 야빈, 가나안 왕 하솔의 야빈이 강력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에게 이야기를 하셔서 이제 이 압제에서 너희를 해방시켜주겠다는 큰 약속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6절 말씀에 보니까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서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라는 사람, 이분은 남성입니다. 남자를 납달리 게데스, 이 사람이 납달리에서 사니까 납달리 지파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불러다가 그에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이 납달리, 스불론 이 지역은 갈릴리 쪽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이스라엘 지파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솔이 위에 있고 그 아래에 있는 지파들이 뭐 이동하기도 쉽지 않겠습니까? 이제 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납달리 자손, 스불론 자손을 모아서 다볼산이라는 산으로 가라는 거죠. 그럼 7절에 보니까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나님께서 매우 구체적으로 이 바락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이 가나안 왕 야빈을 공격하고 이길 전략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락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그러고 신망이 두터운 드보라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8절을 보니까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시면 나도 가지 않겠노라. 이 바락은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뜻이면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니 당신이 좀 같이 가줘야 내가 가겠다고, 나 혼자 무서워서 못 가겠다고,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왜 말이 안 되는지 이 바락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야 이 부분을 그냥 읽었지만 먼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20년간 압제했다는 거죠. 그것도 철병거 900대로. 그런데 지금 이 드보라가 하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이 기손강이라는 강이 있잖아요. 이때는 어느 때냐면 건기입니다. 건기. 건기라서 뭐 강에 물이 철철철 넘치고 그러는 때가 아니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건기 때는 그러한 강들이 마릅니다. 그걸 와디라고 하거든요. 그럼 와디는 뭐로 쓰이냐? 통로로 쓰입니다. 통로로. 상인들이 거기를 그 길이 안 좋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비가 물이 이렇게 쭉 흘러갔으니까 좀 평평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길로 삼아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다볼산 이쪽이요, 평지입니다. 평지예요.
그러니까 900대의 이 철병거가 있는데 산에서 철병거가 싸우기가 쉽겠어요? 평지에서 싸우기가 쉽겠어요? 평지가 훨씬 쉽죠. 평지에서는 막 말을 몰면서 얼마나 위협적이겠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병거 때문에 힘들었는데 철병거에 최적화된 장소로 가서 싸우라는 겁니다. 싸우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산 쪽으로 어떻게 몰아가지고 게릴라전 그렇게 해서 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요, 쉽게 말하면 이게 우리 편인지 아니면은 이 시스라 편인지 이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시스라 군대 장관과 철병거 900대에 좋은 환경으로 아예 몰아넣어가지고 거기서 싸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만히 이 바락이 들어보니까 이 내가 죽으라는 얘기인가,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때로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명령을 보면요, 때로 죽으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어떻게 이 홍해 뒤에는 애굽 병사가 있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여기서 우리 죽으라는 얘기인가? 왜 여기로 인도했나 하나님께서? 때로 너무나 답답한 상황이 있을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다의 길을 내시거든요. 바다의 길을 내셔서 전혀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은 방식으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드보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가 있었고, 바락은 인간적인, 그리고 이 사람이 납달리 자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역을 너무나 잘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승산 없는, 아니 지금도 20년간 압제로 힘든데 거기에다가 전쟁을 하겠다고 그러면 우리한테 좀 유리한 환경이 되어야 될 텐데 전혀 그러지도 않은 환경이고, 비라도 엄청 내려가지고 병거들이 막 진흙탕에 빠져가지고 막 못 가면은 괜찮을 텐데 그런 것도 아니고, 이 건기에 그 전차 부대와 평지에서 맞서 싸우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 아닌가? 라는 인간적인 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드보라는요, 9절 말씀 보세요. 사사기 4장 9절인데요. 이 바락을요, 참 다독입니다. 어머니의 <laughs> 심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하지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자, 여기에 보면요, 이 강력한 군대 장관인 이 시스라, 이 남자들도 감당하기 힘든 이 사람을 여인이, 여기에 보니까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입니다 라는 매우 참 어리둥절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과연 여인의 손에 의하여서 이 강력한 군대 장관이 죽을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은 의아하죠. 그런데 믿음 없는 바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군 장관을, 그것도 적장을 제거하기에 가장 연약해 보이는 그 여인이라는 수단을 활용하셔서 그 적장을 잡겠다는 거죠. 너의 불신앙적인 그런 모습으로 완전한 승리를 얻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락이 스불론 납달리를 게데스로 불러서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는 그러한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이 오늘 부분에 있습니다. 강력한 남성 중심 사회, 그것도 강력한 가나안 왕 야빈과 그리고 군대 장관 시스라, 그리고 철병거, 이러한 남성 중심의 강력함이 있었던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연약해 보이는 한 여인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시스라의 장군도 내일 보면 그 한 여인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혀 의외의 모습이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 강력한 남성 중심의 그들을 물리치는 그분은 강력한 또한 남자들이 일어나서 남자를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남자건 여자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위기의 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남자들이 다 숨어 있다면, 그러면 남자들이 벌벌 떨고 있다면 여성들이라도 일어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으켜야 된다는 거예요. 아유, 남자들도 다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다면 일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뭐 남자입니다만 뭐 여기에 성경에서 뭐 남자 여자를 뭐 차별한다고 생각은 저는 안 듭니다. 그런데 남성들에게 4장은 조금 부끄러운 장이에요. 부끄러운 장이에요. 물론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시겠지만 지금 용기 내지 못한 바락의 모습, 하지만 야엘이라는 여인의 손에 의해서, 그 여인의 칼도 아니에요. 그 망치, 말뚝, 그걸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도 하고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이때에 남성 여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 것인가, 누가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할 것인가에 따라서 하나님은 연약해 보이는 심령이지만 그 한 시대를 위하여 하나님의 능하심을 나타내 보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쓰임에는요, 구별이 없어요. 차별이 없어요. 누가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누가 더 하나님을 신뢰하느냐가 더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적인 상황이 매우 어렵고 힘들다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들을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이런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세상 두려워하지 않고 분연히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